안녕하세요. YCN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용길의 물상법 진행을 맡은 함현민입니다. 오늘도 물상법의 성정론을 깊이 알아보고 명조 해석을 같이 해볼 텐데요. 변함없이 물상법을 이해하기 쉽게 강의하실 김용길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주도 성정론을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시된 사주를 볼까요?
예.
병인, 신축, 계해, 임술. 사람이 친화력이 좋고, 그렇죠?
예.
계수일간이 임수도 있죠? 예, 친화력이 좋고, 진실하며 예의가 바르다.
예. 예. 예.
자, 진실하다는 것은 술토하고 축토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술토, 축토. 예. 그 다음에 예의가 바르다. 자, 그런데 이 화가 예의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이게 예의인데 예의의 대명사예요.
예. 예. 예.
예의의. 자, 그런데 이제 저희 이제 방송을 계속해서 시청하신 분들께서는 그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또 아니면 명리를 조금 공부하신 분들은 아니 화가 있다 하더라도 병신합수로 어두워지지 않았느냐.
네.
그렇죠. 그런 의문이 들 수가 있겠죠.
예, 예.
명리를 조금 아시는 분은. 그러면은 화가 있다 그래도 어두우니까 예의가 좋다는 게 아니라 예의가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의문이 들죠.
예, 예. 예.
그런데 물론 이제 그거 아주 잘 보신 거예요.
예.
그렇지만 이 병화가 인오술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고 있죠.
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지지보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예.
그럼 병화가 얼뜻 보기에는 병신합수 어두워진 것 같지만 이 병화의 마음 처음부터 끝까지 이 사람의 마음은 시작에서 끝까지 인오술로 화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예의가 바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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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또 이제 그 반대로 설명할게요. 그러면 이 목은 인이잖아요.
예.
인.
예.
그렇죠? 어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인오술로 화로 사라지는 형국이잖아요.
예. 예.
끝까지. 그럼 어짐은 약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또.
어.
이렇게 볼 수 있죠.
예.
그래서 사람이
예.
겉으로는 아주 진실하고, 겉으로는 아주 진실하고 예의가 바르고 친화력이 좋지만 또 얌전해 보여요.
예. 예.
계수 이거 은간이니까. 예, 그런데 사실은 그 반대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이냐? 원국에 축토와 술토가 있다.
아.
천간위로 비견이 있는데 천간에는 비견이 있잖아요. 그 원래 관도 천간에 있는 게 좋아요.
예. 예, 예.
관도 천간에 비견이 있잖아요.
예.
이렇게 투출되어 있는 게 좋아요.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지지에 있잖아요. 이렇게 지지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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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지지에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게다가 축토는, 요 축토는 신이 있으니까 요 신이 있죠.
예,
신금이 있으면 뭐가 잘 내려요?
유금, 예,
그 사회축으로 변질되는 거잖아요. 술토도 인오술로 자꾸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예,
자, 그러면은 얘가 사회축으로 변질되면은 신의 뿌리 유가 내려오면 사화가 따라온다고 그랬죠.
예,
그러면 인시사회를 하잖아요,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인시사회를 하기 때문에 막 흔들리고 깨지는 거예요. 그렇게 겉으로 볼 때는 사람이 진실하고 예의와 친화력이 좋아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마음자리에서 요동을 치는 거죠.
예,
그러면 결정적인 순간에는 겉보기하고 다른 행동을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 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죠.
음,
평소하고 다르게 저 사람한테 저런 모습이 있었을까? 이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있죠.
예,
평소와는 다르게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결정적일 때는 전혀 돌변한 그런 그 뭐라 그럴까 그런 그 사람의 상태를 보여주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이런 경우에요.
예,
자, 본인이 본인의 정체성이 확고하지 못해서 이리저리 휩쓸리는 요소를 지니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이냐? 사회축 하면은 계수를 생해줘요. 사회축을 하면.
예,
예. 그러면 금생수를 받는 물이니까 강하죠.
예,
그러니까 내가 금생수를 받으면 얘가 사회축을 해가지고 금생수를 받으면 내가 강한 거예요.
예,
예.
예,
즉 본인이 확고함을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언제든지 생을 받으니까 강하다고 생각해요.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면 강하게 행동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생을 받는 요소가 아까 사회축을 하면 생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근데 이것이 인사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생을 받는 요소가 인시사회를 한다는 것은 그것이 안정이 돼 있다 아니면 불안정하고 움직인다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말에 이리 가고 저 말에 저리 가고 해요.
예, 예,
그래서 정체성이 확고하기 어렵다.
예,
또한 남자관계 복잡해서 본인이 하는 일에 결실이 없고 재물이 모아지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자, 천간에 재가 있죠.
예,
유일한 재가 뭐예요? 병화.
병화,
그렇죠? 이게 재잖아요.
예,
근데 이 병화가 그냥 있어요. 이렇게 병신합수를 했어요. 지금.
병신합수, 예,
병신합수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병신합수를 했으면 원래 이게 원래 인오술의 요소는 있지만 병화가 묶이면 병화의 뿌리 오화가 잘 못 내려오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인오술이 잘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 입장에서는 이 화가 있는데 이 병화가 묶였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묶이니까 인오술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이 계수 입장에서는 다른 화를 만들고 싶어요? 안 만들고 싶어요? 만들고 싶겠죠?
만들고 싶죠. 예,
그게 뭐예요?
무토, 예, 예,
무계화로 만드는 거예요, 이제. 무토. 무토란 남자에 의해 가지고, 이게 남자잖아요.
예,
남자에 의해서 무계화로 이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그죠? 근데 그러면 여기서 끝날 문제가 아니고, 이 사주는 원국에 유일한 목은 인목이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자, 우리가 아까 어짐이 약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얘가 인오술로 이제 바뀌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인오술로 바뀌니까 어짐이 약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 목이 없어지는 형국이니까 다른 목을 추구하겠어요? 안 추구하겠어요?
추가겠죠. 예.
추구하겠죠.
예.
그렇죠? 그러면은 목을 만들 수 있는 장소는 두 번째 장소는 해수예요.
음.
여기에 목을 만들 수 있는 장소.
예. 예.
그러면 얘가 해묘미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럼 배우자궁이 해묘미가 된단 말이에요.
예.
해묘미가 배우자궁이.
예.
그럼 미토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예.
미토를. 그러면 양쪽에 술토가 있죠.
예.
축토가 있죠.
예.
미토가 오죠.
예.
그럼 이게 진수충미를 한다 안 한다?
한다.
한다. 그죠?
예.
그러면 진수충미가 된다는 얘기는 땅이 막 움직였다는 얘기 아니에요.
예.
그러면 계수가 탁수가 돼요? 탁수가 안 돼요?
착수가 돼요.
탁수가 되죠.
예.
그래서 남자에 의해서 잘못하면 탁수가 되는 사주다.
음.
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네. 자, 두 번째 사주 좀 볼까요? 갑자, 정묘, 정미, 기유다. 예의가 바르고, 어휴, 뭐 화가 두 개나 있으니 정화가 천간에 당연히 예의가 바르겠죠.
네. 예. 예.
어질며 갑목이 있죠.
예. 예.
기토가 또 있죠.
예.
진실한 사람이다.
음.
원래는 말로서 능력을 발휘해요.
어.
말로서. 자, 무슨 말이냐면 정화의 재물은 정화의 재물은 유금이 재물이란 말이에요. 유금이.
예.
여기 유금이 있죠.
예.
유금이 재물인데 특히 정의 뿌리 사화가, 정의 뿌리 사화죠.
예. 예.
그럼 입에서 빛이 난다고 그러는데 사화가 이제 입에서 빛이 나는 글자인데 유에다 갖다 붙이면 더 커졌어요?
예. 예.
안 커졌어요?
커졌어요.
커졌죠.
예.
그러니까는 이런 사주가 말로서 능력을 발휘한다는 말은 뭐냐면 어려운 게 아니고 유금이 재예요.
예. 음.
결실이에요.
예. 예.
근데 유금을 더 키울 수 있는 것은 내의 뿌리 사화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사위축이 되잖아요.
예.
그러면 유금에서 금 덩어리가 된 거죠.
예.
그렇죠? 그럼 이제 요것은 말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입에 관계됐으니까.
예. 예.
그래서 이런 사람은 말로서 이제 말을 잘하고 말로서 능력을 발휘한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또 일간 정화가 해묘미 해수가 있죠.
예.
그럼 요 해수는 본인한테 요 배우자궁에서 요 자리에서 이제 해묘미 해수가 오잖아요.
예. 예.
해수는 본인한테 관이 되겠죠. 그죠?
예.
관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관이 해묘미 목으로 바뀌었다는 얘기는 인성으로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바뀌었다.
그렇죠. 그러면 관이 곧 나를 생해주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화가 두 개인데 비견도 똑같이 생을 받죠.
예. 예.
그러면 이 정화가 두 개면 이거 해묘미 갖고 둘 다 생을 받잖아요.
예.
지금 똑같은 조건이잖아요.
예. 예.
그죠? 예.
비견도 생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일을 잘하냐면 우리가 조직에서 일을 하면 혼자서 일을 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예.
아니면 조직원들하고 같이 잘 어울려서 합동해서 일하는 게 잘하는 거예요?
합동해서 하는 게 잘하는 거죠.
이게 합동이에요.
예.
왜냐면 이게 해수가 관이란 말이에요.
예.
관.
예.
그죠? 관이야. 조직이야. 근데 이 조직에서 일하면 해묘미가 돼.
예. 예.
해묘미 목이야.
예.
목은 나를 생해줘.
예.
맞죠?
예.
근데 나만 생해주면 정화도 생해줘. 이 사람 마음이에요.
예.
나 혼자 다 되려고 그래요? 아니 조직원들하고 다 같이 잘 되고 싶어요.
다 같이 잘 되고 싶죠.
그렇죠.
예.
이런 사람들은 조직에서 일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음.
이런 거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이런 거를. 예.
예.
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하고 협업을 잘하는 거죠.
예.
자, 임기응변에도 뛰어나요.
음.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잘 대처를 해요.
예.
자, 묘, 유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우리 옛날에 공부했던 자오묘유가 생각나시죠?
예.
빠진 글자가 어떤 글자다? 오화가 빠졌다.
오. 예.
그쵸?
예.
오화가 하나 빠졌어요. 오화가 있다는 것은 천간으로 병화가 잘 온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죠?
예.
천간으로 병화가 잘 와요. 그럼 병정 갈등을 할 수 있는 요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예. 예.
그렇죠? 그런데 가릴 수 있는 목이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 갑목을 여기다만 놔두는 게 아니라 여기는 수생목을 받는 갑목이고 여기 가면 사유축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사유축을 한다는 얘기는 자갈이 생겼잖아요. 그 각겹들이 옮길 수도 있죠.
예. 예.
그러면 병정 갈등을 갑목으로 언제든지 자기가 가릴 수 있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어떠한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이 뛰어나요.
예. 예.
임기응변이 뛰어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대처하면서 일을 잘할 수 있는 거죠. 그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예.
이 갑목이 수생목을 받았으니까 살아있는 갑목이잖아요.
예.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저기도 있는 거예요. 시에까지.
예.
그래서 지지가 자오묘유에 빠진 게 오화인데 오화의 천간 병화가 잘 온다. 그럼 병화가 왔다는 얘기는 자기하고 병정 갈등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갑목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걸 언제든지 필요에 따라 움직여가지고 본인한테 적절하게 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임기응변이 뛰어난 사람이다.
예. 예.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또 단점이 있죠. 모든 사주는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고 단점이 있으면 또 장점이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러면 지금까지 보니까 결실도 좋고 좋잖아요.
네.
그런데 말이 많아.
음.
말을 참지 못해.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사회생활하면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이 일을 하면 잘해.
예.
그런데 자기가 막 일을 한 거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 떠벌리고 그래서 결국은 자기가 일한 공을 입으로 까먹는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이게 그런 사주예요.
음.
말로서 능력을 발휘하고 말로서 그 공을 까먹는 사람이다.
예.
왜냐? 원국의 금이 약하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정화의 뿌리, 내 뿌리, 사화가 사회 추구를 하면 금이 된다. 아까 설명했어요. 그럼 말로서 결과물을 가져온 거야.
예.
근데 문제는 정화가 두 개야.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같이 일하는 동료로 볼 수도 있지만 정화가 두 개잖아요.
예. 예.
그럼 정화가 두 개란 얘기는 밑에 사화도 두 개가 내려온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말로서 이 사화도 두 개 내려오잖아요. 그럼 말로도 자꾸 떠드는 거야. 이제 사유축을 했다 안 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면 자오묘 위에 뭐가 온다? 오화가 따라오면 천간에 병화가 온다. 그렇죠? 사유축을 완전히 자꾸 풀어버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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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말을 잘못하면 낮 시간이 되잖아요. 만약 병화 뜨면.
예.
그러면 정화는 낮 시간 되면 효용 가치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까 말로서 능력을 발휘한다는 말은 다 이해를 하셨어요.
예. 예.
자, 그 다음에 직원들하고 같이 동료들하고 협업을 잘하는 것도 이해를 했어요.
예.
그 다음에 어떠한 일이 어려운 일에 닥치면 임기응변에 강한 것도 얘기를 했어요.
예.
다만 단점은 말로서 까먹을 수 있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왜냐하면 얘가 좌우묘유를 가지고 있는데 사유축을 시키면 좌우묘유가 안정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이게 정화가 두 개잖아요. 그럼 사화가 두 개 내려오면 사유축이 한 번에 딱 잘 안 되는 거야.
예.
이게 말을 하면 더 안 되는 거야.
예.
그래서 말을 자꾸 하면은 오화가 따라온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오화의 천간 병화가 많이 떴다.
예.
그러면 정화는 병화 뜬 낮 시간에 효용 가치가 없죠.
예.
그러니까 이게 까먹는다 그런 뜻이에요.
수고했습니다.
네.
이어서 뭐 이러면 안 되는데 바람 피우면 몸이 아픈 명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자, 우리 살다 보면 바람을 피우잖아요. 그러면 이 몸이 아픈 거로 나타나는 사주가 있고, 또 바람을 피우면 재산이, 재물이 다 없어지는 사주가 있고, 어떤 사주는 또 두 개 더한 사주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예.
자, 이번 시간에 제목이 바람을 피우면 몸이 아픈 명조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요 사주는 제가 이 어떤 그 법칙보다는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어렵지 않으니까 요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애를 써보도록 하시면 재밌을 거예요. 자, 을목이죠.
예.
을목은 뭐다? 꽃나무다.
예.
그러니까 우리 공부한 그대로요.
예.
그렇죠? 꽃나무는 정원에 심어져 꽃을 피워 집안을 아름답게 한다. 그렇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땅이 있어야 한다.
예.
적당한 물과 햇빛이 필요하다.
예.
그 다음에 꽃나무는 꽃이 잘 자라면 전지가위로 잘 다듬어져 예쁘잖아요.
예.
이게 전지가 있을 경우, 전지가위가 있을 경우 더 아름다워진다. 이런 조건이 다 있으면 좋은 거예요. 근데 가만 보니까 뭐가 없어요?
예.
전지가위가 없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을목 꽃나무라고 그랬잖아요. 꽃나무는 정원에 심어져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정원은 집이잖아요. 이 을목은 집안하고 굉장히 관계가 깊어요.
예.
네. 자, 이제 이 사주도 보면
예.
국적과 전공이 둘이고 하는 일도 둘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외국 국적을 안 지녔잖아요.
예. 예.
그럼 부모가 부부 인연을 두 번 맺지 않았으면 본인이 두 번 맺을 수 있다.
예. 예.
그래서 부부 인연을 소중히 살아가라. 이렇게 처음엔 이 말씀을 꼭 드려요. 왜냐하면 벌써 제목이 바람 피우면 몸이 아픈 사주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게 부부인연을 소중히 여기라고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이게 국가 자리의 연이 얘가 몇 개예요 벌써?
예. 예. 두 개.
두 개죠.
예.
예. 그러면 이게 두 개란 얘기는 국가를 상징하는 병화하고는 병정 갈등이 아니에요.
병정 갈등이죠.
갈등이죠.
예.
정정도 힘든데 병정 갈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국가 자리가 요 해수에 또 해묘미 해묘미를 하는 게 요 미가 몇 개예요?
예.
두 개죠.
두 개. 예.
그렇죠?
예.
그러면 만약에 부모가 해묘미를 한 번 해줬으면 자, 본인 한 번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본인 부모가 두 번 결혼하지 않았으면 본인이 두 번 할 수 있다.
예.
이게 아마 그 전주에 도 설명을 했고 전전주에도 설명을 했어요.
예.
이 원리에 대해서.
예. 예.
자, 본인은 천간이 병정이 있죠.
예.
그러면은 태양과 달이 동시에 떠 있는 형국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하늘 아래 태양과 달이 동시에 존재할 수는 없죠.
예.
그러므로 이런 사람은 현실과 이상 사이에 갈등을 느낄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이런 갈등을 느낄 수 있는데 이 갈등을 해소하는 방법은 부인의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예. 예. 음.
부인의 말을.
예.
자, 무슨 말씀이냐?
예.
원국에 금이 없어요.
예.
자, 금이라는 것은 맺고 끊는 걸 말씀드리죠.
예.
그러면 금이 없다는 얘기는 맺고 끊는 걸 잘한다, 못한다?
못한다.
약하다.
예.
그렇죠?
예.
맺고 끊는 게 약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예. 예.
더구나 병정 갈등이면 또 헷갈리죠.
예.
그러면 병정 갈등이라는 게 이런 거잖아요. 이럴까 저럴까.
예. 예.
그 다음에 금이라는 것은 맺고 끊는다는 게 무슨 일에 단을 내리는 거잖아요.
예.
이런 걸 이제 결정을 잘 못하는 거예요.
음.
요즘 흔히 하는 말로 결정장애.
음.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예.
자, 그런데 제가 배우자 말을 잘 들으라고 그랬어요.
예.
배우자 궁에서 해묘미를 해요.
예.
배우자 궁에서 해묘미를 한다는 얘기는 을목이 강해진다, 약해진다? 강해진다.
강해진다.
그렇죠?
예.
여기서 배우자 궁에서 해묘미를 하면 이게 결혼하면 합으로 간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해묘미 하면 얘가 강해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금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여기서 을에서 경이랑 금을 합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금이 생기는 거예요.
음.
결정력이 생겼죠.
예.
근데 이 모든 것은 배우자 궁 때문에 생겼죠. 이 미토 때문에.
예, 예, 예.
지금 이 을목 입장에서는 미토가 재잖아요. 결국 부인 때문에 생긴 거잖아요.
예, 예.
그 부인 말을 들어야겠어요?
예, 예.
안 들어야겠어요?
들어야겠죠.
부인을 존중해야겠어요? 존중하지 말아야겠어요?
존중해야죠.
당연하죠.
예.
그래야 본인이 결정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부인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영화, 예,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좀 더 이제 제가 강조하느라 그러죠.
아, 예.
해묘미면은 을목이잖아요.
예, 예.
을목은 손을 의미하기도 해요. 손.
예.
잘 적에도 부인 손을 꼭 붙잡고 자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벌써 지금 이제 처음에 설명을 이제 할 때부터 가정하고 관계 있다는 얘기를 지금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예. 예.
그렇죠?
예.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그 신축 대운을 볼까요? 신축 대운을?
예.
신축 대운 한번 보면 봅시다. 대운을 시간에 맞춰가지고 어떤 게 중요한지 시간 관계상 신축 대운 하나 볼게요.
예.
신축 대운은 이 사람이 이제 감명 당시 나이가 60이니까 정치 권력과 인연 맺지 않는 게 좋아요.
예. 예.
무슨 말이냐면 신축 대운에 지지로 이제 그 사유축을 하는 글자가 왔어요.
예. 예. 예.
입이 발동해요. 그러니까 말하고 싶어서 입이 들썩들썩 하는 거야.
예.
정치인이라는 게 말로써 모든 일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입이 들썩들썩하고 입이 발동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천간으로 이 신금이 와갖고 병신합을 해서 얘가 사라진 것처럼 느껴져.
음.
그쵸? 합을 하니까 얘가 신하고.
예. 예, 예.
그럼 이 병화가 제가 국가라고 했어요? 아니라고 했어요? 국가 또는 국가에 준하는 권력이라고 그랬잖아요.
국가. 예.
그러면 국가에 준하는 권력이 사라졌으니까 이게 갖고 싶은 거야.
예.
입이 발동하고.
음. 예.
그래서 정치 권력과 인연을 맺고 싶어지는 거예요. 이럴 때. 예. 그쵸?
예.
본인은 병화가 사라졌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다시 정치 권력이란 병화예요.
예.
병화랑 인연을 맺으면 병신합이 풀려요. 되려.
예.
그러면 쌍병으로 병화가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예.
그럼 되려 어두워져 버려요.
음.
그래서 이럴 때는 어두워지면은 병정 갈등도 심하게 해요.
음.
그래서 이럴 때는 정치 권력과 인연 맺으면 안 되고.
예.
자, 그 다음에 사유축을 지금 한다는 얘기는 천간으로 신금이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예. 예.
제가 아까 입이 발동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사유축이에요.
예. 예.
이거의 천간이 신금으로 주로 나타나요.
예.
얘는 본인한테 관이에요.
음.
잘못하면 싹 잘라버려요. 그래서 이게 법적인 문제예요.
음.
그러면 뭐에 대한 법적인 문제냐?
예.
지금 대운이 지금 신축 대운이니까 축은 재물이잖아요.
예.
돈 때문에 법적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돈 때문에. 아, 이럴 때는 그래서 법적인 문제를 정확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예.
자, 사유축을 하면 자갈이 생겼잖아요.
예.
그러면 이 자갈이 생겼다는 얘기는 갑목이 잘 오는 거예요. 갑목이.
예.
갑목이 온다는 얘기는 어른 갑을 보면 타잖아요. 이렇게 타요.
예.
이 얘기는 갑목처럼 행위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부동산하고 인연을 맺으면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유축할 때 축토라는 게 생겼잖아요.
예. 예.
거기다 갑목이 붙으면은 땅과 건물이니까 부동산이에요.
예.
그걸 본인이 을이 갑을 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럴 때는 부동산하고 인연 맺으면 재물을 모을 수 있다. 자, 또 하나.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응용을 하는 거예요.
예.
사유축을 한다는 얘기는 아까 입이 발동을 했고 천간이 신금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사유축에 천간이 신금이다.
예.
이제 설명했어요.
예.
신은 병화를 끌어오는다고 다 배웠죠.
예.
그래서 이 신금 우리가 제가 뭐라고 설명하냐면 여기서 안테나라고 할게요. 안테나.
안테나.
예.
안테나라는 것은 방송이에요, 방송.
아.
그래서 방송 언론과 인연을 맺잖아요.
예.
그럼 병화를 끌어서 쌍병으로 어두워지고 병정 갈등을 해요. 그래서 법적인 문제를 조심하고 방송 언론과 인연 맺지 말고 정치 권력과 인연 맺어서 좋을 게 아무것도 없다.
예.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예.
네. 이게 52세 이후에, 52세라는 거는 지금 요 신축대운이잖아요.
예. 예.
신축대운에 대해서 이제 말씀 한번 드릴게요. 다시.
예.
이제 지금은 이제 조심해야 되고 재물에 대해서 뭐 말을 했고, 이후에 다른 사람하고 다른 여자 인연을 맺으면 몸이 아파요.
예. 음.
자, 남자가 다른 여자를 만나고 말고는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게 인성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원국의 인성 해수는 약해졌어요.
음.
해묘미로 자꾸 바뀔 수 있으니까.
예.
그러면 병신합수로 요 신축 대운에 병신합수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수가 생겼죠. 수가.
예.
수는 인성이잖아요. 찔끔 인성이 온 거야.
음.
근데 을목은 본인이 병신합수의 생을 받아서 본인이 강해졌다고 착각을 해요.
예.
착각을 해요.
예.
그래서 이 축토를 여자로 취하는 거야, 이제 축토를.
예. 예.
이 축토가 재물로 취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어요. 부동산으로.
예.
근데 이 축토를 남자한테 재는 그 여자도 되고 돈도 되잖아요. 이 축토를 여자로 취하는 거야, 본인이.
예. 음.
여자로 취하면 진수충미 이 축토가 보세요.
예. 예.
이 축토가 와가지고 술미축이 되잖아요.
예.
여자로 취해버리면 진수충미가 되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원래 있던 지지에 있던 재마저 흩어져요.
예. 어.
자, 그 다음에 요 축토를 여자로 취하면 재물로 취하면 상관없어요.
예.
아까 사회축을 말했으니까.
예.
그 다음에 배우자궁이 미토는, 이 미토는 본인이 뿌리를 내리는 장소에 아니에요.
예. 장소에.
장소죠.
예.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제가 건강을 논했잖아요. 지금 몸이 아프다고 그랬잖아요.
예.
건강을 논할 때 첫 번째가 인성이고, 인성.
예.
두 번째가 내 뿌리를 논해요.
음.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인성이 사라지니까 병신합수 찔끔 오는 가상의 인성을 자기가 믿고 강해졌다고 생각해가지고 이 축토를 재물이 아닌 여자로 취하면 진충미해가지고 흔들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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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 을목은 밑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가 뿌리를 내린 땅이 흔들렸죠.
예.
땅이 흔들렸다는 얘기는 뿌리를 내렸던 것이 공간이 다 흔들렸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이 인성도 원국에서 사라지는 형국에다가 내 뿌리마저 흔들려서 뽑히면 살기가 어렵죠.
예.
그래서 이럴 때 몸이 아픈 거예요.
음.
굉장히 좀 중요한 얘기죠.
예.
그래서 목일주는, 이 목일주는 뭐가 중요하냐면, 목일주는 뿌리 내리는 땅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특히 그래서 이때는 뿌리 내리는 공간이 없어졌기 때문에 몸이 아플 수 있다.
예. 예.
이렇게 설명할 수 있고요. 이 사람이 한 번 결혼을 한다고 쳐봐요.
예.
한 번 결혼을 하면, 첫 번째 결혼을 하면은 을미.
그렇죠?
예.
두 번째 결혼을 하면은 정미.
예.
세 번째 결혼하면 또 다른 미를 갖고 오는 형국이야.
예.
이렇게 미를.
예.
그렇죠? 새로 생긴 미.
예.
그러면 이 미가 해묘미, 해묘미, 해묘미 이렇게 바뀌는 형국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사주는 한 번만 결혼하면은
예.
큰 부자로 살고, 두 번 결혼하면 재물이 줄어들어요.
네.
작은 부자예요.
예. 예.
세 번 결혼하잖아요. 재물이 없어.
음.
그 다음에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갑 외에, 환갑 후에 부인 외에 다른 여자 인연 맺으면 재물이 크게 터져요.
예. 예.
자, 이것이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결혼하면은 제가 상황을 설명드렸고, 자, 배우자, 잘 생각해 보세요.
예.
배우자궁이 제가 뭐라고 했어요? 아까 중요한 게 을목이 뿌리를 내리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예.
한 번 결혼하면 뿌리를 내렸죠.
예.
두 번 결혼하면 뿌리를 뽑아야 돼, 안 뽑아야 돼요?
뽑아야죠.
뽑아서 여기다 심었죠.
예, 예.
세 번 결혼하면 또 뽑죠.
예, 예.
또 다른 미토다 심은 거예요. 그러면 그럴수록 본인이 힘이 강해져요, 약해져요?
약해지죠. 예, 예.
약해지죠. 그렇죠? 그럼 본인이 약하다는 얘기는 그만큼 재물을 많이 취할 수 있다? 못 취한다? 못 취하죠.
못 취한다. 예.
본인이 강해야 재관을 감당한다고 특히 말씀드렸잖아요.
예.
특히 이 경자대운에
예.
신자진을 해요. 신자진을.
예.
아주 중요해요.
예.
경자대운에 눈에 안 보이게 신자진을 해요.
예.
그러면 이 진토를 여자로 또 취해버리면 오리지널 이제 진술 충미가 되는 거예요, 또. 그럼 있는 재주 다 없어지고 아까 설명한 거 똑같아요.
음.
뿌리가 뽑혀요.
예.
그래서 이때 만약에 또 환갑 이후에 바람을 피면은 있는 재물도 다 흩어지는 형국이에요. 자, 그래서 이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제가 집안의 모든 재산을 부인의 명의로 지내는 게 좋다 그 얘기예요.
예.
본인은 재가 있죠.
예.
재가 있으니까 재물 버는 능력이 있는데 벌면 뭐해?
예.
그거를 본인이 간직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예.
지켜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지키는 능력이 약한 거야. 왜냐하면 맺고 끊는 게 아까 없다고 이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부인의 말을 존중하고 부인의 뜻을 따라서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이 사주는 마지막 꽃나무를 다듬어주는 금이 없다. 전지가위가 없다. 그렇죠?
예.
그래서 금이 없으면 금을 갖고 싶죠. 그래서 평소에는 금적인 행위를 많이 해요.
예. 예.
말이나 행동을, 금적인 행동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의리를 찾는 거죠.
예. 예.
맨날 나는 의리 의리 그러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게 없으니까 메꾸는 게 약하니까 친구들 사이에서는 사람 좋다는 소리는 들어요.
예. 예.
그런데 돈을 빌려주거나 경제적인 거래라면 맨날 뜯겨.
음.
그렇죠? 그러면 사람 좋다는 소리 듣고 의리 있다는 소리 듣는데 현실적으로는 친구들이나 뭐 지인들하고 경제적인 거래라면 맨날 손해를 봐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모든 재산을 부인의 명의로 해놔라. 그럼 본인이 함부로 움직이기가 쉽지 않겠죠.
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절대 동업이나 공동투자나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본인이 뿌리 내리고 그 자리에서 금을 만드는 지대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배우자궁이고, 거기서 금을 만든다고 아까 누차 설명드렸어요.
예. 예.
그래서 부인을 관처럼, 관이라는 건데 상전이잖아요.
예.
상전처럼 모시고 살수록 편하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예.
시간 관계에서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요 하나만 제가 차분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먹는 음식 중에서 고추나 매운 음식을 먹으면 안 좋아요.
예. 예.
건강을 논할 때 첫 번째 기본꼴은 인성이에요. 인성.
예.
우리 건강을 논할 때 첫 번째는 인성을 논하는데, 인성을 논해, 인성을 논하고, 이제 인성 해수는 지금 사라지는 형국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이게 해묘미로 사라지고, 그 다음에 금생수를 해주면 얘가 살아나는데, 금생수 해줄 금이 있어요, 없어요?
예. 예.
금이 없죠?
없어요. 예.
네, 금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다행히 그 대운이 수와 금으로 흘렀어요.
예.
대운이.
예.
자기가 필요한 운이 흘렀죠, 금이.
예.
그렇죠?
예.
근데 원국에서 가상의 인성은 병신합수예요. 저기에. 병신합수예요.
예.
그러면 신금이라는 것은 뭐야? 매운 음식이에요.
예.
그러니까 매운 음식의 대명사는 신금이에요. 그래서 이거 엄청 좋아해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세요. 신금을 먹으면 본인 생각할 때는 신이 와서, 그쵸?
예. 예.
병신 앞에서 가상의 수가 생긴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거는 본인 생각이지. 자, 우리 함 선생님이 신금이라 가정을 해볼게요.
예.
병화에 가서 묶일래요? 아니면 을목재를 칠래요?
어떤 신금이라면요.
예, 본인이 신금이라고 가정을 하고 내가 신금이다.
예. 예.
그러면 저기 가서 병신 앞으로 내가 묶이는 걸 좋겠어요? 아니면 내 죄인 을목을 치겠어요?
을목을 치겠죠.
당연히 을목을 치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이 이게 매운 걸 먹어서 병신 앞으로 인성이 돼서 나를 생해주는 게 아니라 되려 나를 잘라버려요.
예. 아.
그래서 매운 음식을 먹으면 건강에 아주 안 좋아요.
예.
예, 그 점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꾸준하게 명조 해석과 성정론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시청자분들도 꾸준한 반복을 통해 명리의 깊은 맛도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